성인 41.41%가 이별 후 선택한 소주 안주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별 후에는 마음이 아프고 기분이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힘들 내세요. 순대. 이별 후에는 울적한 기분을 달래줄 만한 소주 안주로 순대가 좋습니다. 순대는 쫄깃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있어 소주와 함께 즐길 때 맛있게 느껴집니다. 치킨. 이별 후에는 기운을 내기 위해 매운 치킨과 함께 소주를 마셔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양념치킨은 소주와 잘 어울리며 치킨을 먹으면서 이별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김치찌개. 이별 후에는 소주와 함께 따뜻한 김치찌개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김치찌개는 톡 쏘는 맛과 김치의 매운맛이 소주와 함께 즐길 때 매우 좋습니다. 쭈꾸미. 이별 후에는 달달한 맛보다는 조금 매운맛이 더욱 어울리는데 이때 쭈꾸미는 매콤한 맛과 식감이 좋아 소주와 함께 먹으면 맛있습니다. 떡볶이. 이별 후에는 떡볶이를 소주 안주로 많이 선택하시네요. 매콤한 떡볶이와 새콤한 맛의 떡볶이 모두 소주와 잘 어울리며 떡볶이를 먹으면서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결혼한 친구들을 보세요. 50세까지만 외로움을 참으세요. 결혼한 친구들이 술 먹자고 엄청 연락 올 겁니다.